Good morning이에요. 우리 구칠이. 지금 저희 사이트는 저쪽 I 쪽인데 지금 여기 그 화장실이랑 샤워랑 이런 거 하려고 이쪽 뒤쪽에다가 파킹을 좀 해놨고요. 아침부터 바쁘네요. 이제 체크아웃 시간 얼마 안 남아서 아직 차들이 많이 있어요. 아, 나는 어니 언제 펴보나. 아, 산책만 한번 살짝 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비가 오니까 굉장히 좀 운치가 있네요. 역시 이렇게 숲이 우거져야지 파릇파릇한 게 있죠. 아, 아직 다 있으시네 거의. 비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캠퍼들한테는. 아, 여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었네. 냉장고, 어. 싱크대, 어, 식기류들도 있구나. 괜찮다. 아, 그리고 name tag에다가 이름 써놓으라고 그거구나. <laughs> 많이들 좀 했나? 볼까? 와, 진짜 많네. 다 이름 써놨네. 역시 하이네켄. 비가 와서 다시 빨리 가서 이제 준비하고 저희는 이제 벨기에로 한번 내려가 볼 겁니다. 벨기에 내려가다가 굉장히 좀 독특한 곳이 있더라고 해요. 이 네덜란드 국경 안에 벨기에 국경이 들어와 있고 그 속에서 또 이제 막 엄청 복잡스럽게 이 국경이 혼란, 혼란스럽게 좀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는 그런 곳이 있다라고 해서 그 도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해저 터널. 해저 터널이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물이 많다 보니까 위로 못 올리는 거 그냥 다 아래로 그냥 다 내린 것 같아요 지금.
I found us back now, I can't escape. Oh, you're not one you get rid of.
여러분, 저희는 지금 <laughs> 네덜란드인데요. 아니, 지금 네덜란드 아니지?
벨기에.
올라 와봐봐. <laughs> 제가 지금 출발을 분명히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네덜란드가 아니에요. 여기는 어디냐? 바로 벨기에입니다. 자, 여기 벨기에고, 그 다음 여기는 어디냐? 자, 여기 뉴질랜드?
뉴질랜드. 아이고, 자꾸 네덜란드.
여기 네덜란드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플러스로 지금 되어 있는 게 국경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네덜란드, 여기는 벨기에. 네덜란드, 벨기에, 네덜란드, 벨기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어, 지금 여기는 네덜란드가 맞아요. 맞는데 그 안에 보통은 국경이 그냥 이렇게 뭐 강이나 천이나 뭐 이런 산이나 이런 걸로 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그리고 그걸로 그냥 깔끔하게 나눠져 있잖아. 근데 여기는 되게 특이하게 네덜란드 땅 안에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의 네덜란드 땅이면은 그 안에 이만큼이
벨기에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어 근데 그게 또 여러 가지 조각조각으로 막 나눠져 있어. 총 스물두 개의 벨기에 조각과 일곱 개의 네덜란드의 조각이 맞물려서 지금 국경이 이루어져 있는 곳이야.
음. 음.
어.
<gasps> 어.
지금 보시면 저 할머니 할아버지는 지금 벨기에 쪽으로 가신 거잖아. 오, 오, 다시 네덜란드로 넘어오셨다.
재밌냐? <laughs>
재밌지 않아? 이게 재밌는 거야 지금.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어?
신기하긴 하다.
음. 국, 우리는 어, 국경을 이렇게 이렇게 도보로 갈 수가 없잖아 우리는.
그걸 그렇게 나눠놓은 거가.
그러니까 얼마나 신기해 이게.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물방울 모양을 쭉쭉쭉 따라가면은 이, 이 코스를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물방울을 한번 따라서 잘 가보도록 하죠.
고고고.
<laughs> 봐봐 봐봐.
<laughs> 아.
어, 이런 데도 지금 신기하잖아. 여기 벨기에하고 네덜란드야. 한번 봐봐라. 이런 거 뭐야? 이, 이런 거. 이런 분. 여기서 딱 갈리니까 지금 여기는 벨기에. 맞나? 맞네. 지금 벨기에 국기고 여기는 네덜란드잖아. 어? 너무 신기하지 않아? 야, 이렇게 문으로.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되게 많이 혼란스러울 거란 말이야.
응.
응? 혼란스럽잖아.
응.
그래서 이걸 어떻게 나누느냐? 입구. 출입구가 네덜란드냐, 벨기에 있냐, 그걸 따라서 이걸 나눈대. 국경이 계속 바뀌니까 얼마나 혼란스럽겠어 사람들이. 근데 이게 뭐가 문제되냐면 이제 어떤 법적인 거나 이런 거가 문제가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어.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코로나 때.
응, 응.
코로나 때에는 서로 벨기에랑 네덜란드의 방역 수칙이 좀 달라가지고 굉장히 혼란스러웠대 그때.
아.
어.
어, 이렇게 나눠놨으니까 여기 마을은?
어, 어, 어.
그럼, 그럼 어떡해?
그러니까 이런 거지. 벨기에가 만약에 우리는 이제 마스크 안 써, 네덜란드는 써. 그럼 어떻게 해?
아.
지금 뭐 계속 썼다 빠졌다 썼다 썼다 계속 하는 거야.
<laughs> 다시.
그래서 그 얘기도 하던데, 태어났을 때 만약에 그렇게 가운데 있으면은 그 어, 국적 어떻게 선택하느냐.
응. 국적이 뭐야? 응.
그냥 자, 본인이 선택한대 국적을.
아, 진짜로?
어, 그렇게 한다고 하던데.
아, 모자이크 예쁘다.
그래서 지금 성당도 여러 개가 있는 거야. 여기 지금 성당 하나 있지. 그 다음에 저 뒤에도 성당 있지.
아, 다른, 아,
다 따로따로야. 각자 다른 나라다 보니까 다른 시고, 그래서 시장도 둘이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어. 이거 되게 이렇게 나눠진 게 되게 오래전부터야?
연락. 어, 오래전부터야.
되게 신기하네. 왜, 왜 그 유래가 뭔데, 근데? 그거 먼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응,
이게 다 한 사람 때문에 그런 거라는 얘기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 벨기에랑 네덜란드 이쪽이 굉장히 많이 좀 이렇게 국경이 왔다 갔다 했던 그런 곳이기도 하대.
응, 응.
근데 어쨌든지 간에 옛날에 이 한 곳을 다 관리하던 사람이 다른 나라의 영주가 돼버린 거야.
응. 어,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땅을 이쪽에다 좀 띄워주게 됐는데, 그 띄워주면서 또 이게 좀 아까웠는지 전부 다 다 못 떼어주고 좀 좋은 데들은 노른자는 좀 이렇게 빼가지고서는 가져간 거지.
아, 그런 식으로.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
어.
참, 진짜 신기하다.
<laughs> 그래서 되게 복잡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어, 지금 이렇게 아직도 쭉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시간이 지났으면 뭔가 재정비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어, 그치. 그렇지. 구획 정리 딱 해가지고서는 그냥 할 수도 있잖아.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원래 있던 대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게 참 진짜 신기한 거지.
음.
야, 이 자리 장난 아니지.
음.
여기는 네덜란드 자리고 여기는 벨기에 자리야. 여기 약간 그런 분들한테, 그런 사람들한테, 여행자한테 딱 맞을 것 같아. 약간 일타 쌍피? <laughs> 빠르게 이 개국을 어? 볼 수가 있는 곳이잖아 여기. 아, 봐봐. 잘 어울리는데 진짜? 보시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들 이렇게 팔고. 여기 나라 이름도 있네, 여기가. 도시 이름. Tourist information이야 여기는. 와, 와. 뭔지는 모르겠지만 봐봐, 국기 같이 있잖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 봐봐, 의자. 와, 벨기에 네덜란드, 벨기에 네덜란드.
여기 여기.
<laughs> Hello.
Welcome.
<laughs> 오, 여기 지역 이름이 바를러야, 바를러.
음.
바를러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네덜란드가 바를러 나스, 나사우, 바를러 나사우.
Is morgen de wedstrijd toch, denk ik, of niet?
그 다음에 여기가 벨기에가 바를러 헤르토흐, 헤르토흐 나사우.
Zaterdag, ja. Oh ja, vanmorgen was het niet en morgen volgens mij niet.
그런 거지.
너무 어렵다 이거.
You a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Huh?
South Korea.
Ah, many people from Korea have been coming here the last years.
South Korea. 아, really?
Yeah. Uh, why we are different from other villages in the area?
아.
Because of our cars.
음.
설명해 주신대.
오, 좋아, 좋아.
So if you have time and if you're interested, I'm
좋다.
I can do right now.
야, 야, 야.
Yeah.
어, 야.
야, 야.
So this is uh, people from the first of January this year from all these countries.
오.
Yeah.
와우.
음.
보자 봐.
잠깐만, 여보 여기 맞지?
한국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왔어? 엄청 많이 오네.
어디 어디?
여기 한국이잖아. 엄청 많네.
I don't know how uh, we can create a little bit of space.
와. <laughs>
Dus let's give a little push. Huh?
We are a very special traveler because
So is Korean uh, name uh, place on it?
어, 어, 어.
yeah, yeah, yeah. Korean Korean number plate.
Ah, well, when you finish, I can with you to make a photo.
Korean plate. 어,
Oh, okay.
Eh?
오케이, 오케이.
Because this is real. So you traveled all the way
Yeah, yeah, yeah,
야,
by road.
yeah, yeah, yeah.
야, 야.
Three, three months.
Oh. Everything which is Netherlands is called BaarleNassau.
Not so.
Good, so I see you at your van,
그러면은 yeah, yeah. See you.
어, 어, see
huh?
Yeah.
Okay.
you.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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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재밌는. 어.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대박.
우리 방송 탄다. <laughs> 지역신문 어, 네덜란드에 우리 이제 구독자 엄청 느는 거 아니야? 네덜란드 구독- 구독자? 야, 필수적으로 여, 서현이 빨리 영어 자막 넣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 너무 웃기다. 저희는 아까 설명해주신 해설사 할아버지 저희 차 사진 찍고 싶다 하셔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에디가 사진 예쁘게 찍혀야 된다고 저희 구칠이 주차 다시 한대요. 뒤에 차 있다?
I think you are great.
아, <laughs> great.
Is this built in Korea? They make
어,
그치, 그치.
this in manufactured in Korea or in Germany?
어디 코리아에서 만든 아, 코리아.
어, 한국, 한국. 어, Korea.
야.
Ah, okay.
야, 야.
Good.
Yeah, and then?
Yeah, yeah, yeah.
Ah,
어, 어.
오케이. 하트.
Koreaans. Uh,
Korea. Good. <laughs>
<laughs> Thank you.
take care.
Thank you so much.
Yeah.
Yeah.
Good memory. Short time.
And uh, anyway, I uh, you make sure that you get home safely again, because the beauty of travel is to go home.
음. 음.
Yeah, but first you have to travel before you can go in.
오케이.
Thank you so much.
<laughs> Okay, bye bye.
Yeah, yeah. Okay, bye bye. Thank you.
Okay, bye bye.
Yeah, yeah. Have a nice day.
Have a good day.
And have a nice walk without the rain.
Yeah. <laughs> 아니, 되게 되게 인자하시다.
재밌었다. 유쾌하셔.
그치? 음, 이런 반찬.
치즈인가 봐, 진짜.
전화기 사이즈 보면 엄청나다.
엄청나. 아, 이렇게 올리브유를 파나 보다. 와, 대박.
오, 종류가 엄청 많구나.
엄청나다, 엄청나.
멜롯이 맛있잖아. 우리 좋아하는 거.
그렇지. 어.
그거 해, 멜롯.
Thank you. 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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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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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laughs> 맞아.
음, 음, 진짜 짜다.
너무 짜! 짜! 아, I don't like, I don't like salty.
<laughs> 여기 유로파에서 그런지 이렇게 지금 홀란드, 홀란드가 네덜란드야.
아, 음.
벨지엄. 우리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래도 할아버지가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완벽하게 소화는 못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했어, 그치?
<laughs> 알려주셔가지고. 응, 응, 그냥 우리가 보는 것보다는.
<laughs> 어. 역시 우리는 이런 설명 듣는 걸 좋아해.
<laughs> 이런 게 찐이야.
음.
이렇게 그 작은 마을 마을 베이커리 가보고 치즈집 가보고 그런 게 여행이라고.
음.
알겠다? 서인이한테는.
알았다고. 너무 다르다, 그치?
작은,
어제 암스테르담하고 여기랑 재밌네.
어.
약간 도장 깨기 하는 것 같고, 어?
응.
어디 어디 숨어있나, 이제 또 국경이 어디 있나 이렇게 블럭 찾는 느낌이 있네. 여기, 여긴가 보다, 그치? 이거 이거.
와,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우와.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
와.
여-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집 같아.
그니까 와.
와.
여기가 딱 그 두 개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집이잖아, 여기가. 뿅! 지금 여기가 벨기에고 이쪽이 네덜란드입니다. 그래서 입구를 딱 정확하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갈라놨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지금 벨기에 국기하고 네덜란드 국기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왼쪽에 여기 이 벨기에 주소, 그리고 오른쪽에는 네덜란드 주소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색적으로 이렇게 있는 곳이에요. 난 지금 여기 네덜란드, 여보는 어디야?
I'm here. I'm Belgium.
자, 국경을 넘어봅시다.
Cross.
크로스. <laughs> 멋있다. 야. <laughs> 여기 나오시는 분을 봤어. 오, 멋있다. 오, 여기 집주인을 우리가 만났어. 다 왔어.
되게 상징적인 집. <gasps> 오, 저기 무너져 내렸네.
그러니까 여기 약간 저기로 치는 거 봐. 아, 여기도 캠핑장 있나 보다.
안 쓰는 것 같아. 어.
응. 응. 헤링본 바다. 와, 여기 너무 예쁘잖아, 여기? 여기 또 있네. 여기 네덜란드, 여기 벨기에. 여기, 여기 해놔, 이걸로. 이렇게 <laughs> 트리로. 와, 난리 나네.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구입했대.
야, 성, 성이야, 성.
너무 멋있다.
진짜.
와,
어, 너무 살아보고 싶을 정도로 예쁜 동네 같아.
매력 있는 동네야?
응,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 집들이.
어, 타가서 무슨 학교 이렇게 써있더라.
어허.
좀 보니까 어땠어? 좀 신기한 동네지?
응. 그냥 말로만 들었을 때는 좀 이해가 안 됐는데 재밌네.
어,
아까 근데 할아버지가 설명해 주셔가지고 더 어, 재밌었던 것 같아.
어, 맞아. 아, 찾는 재미가 있어.
응.
다시 네덜란드에서 벨기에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뭔가 되게 불편할 것 같거든? 그치?
음.
엄청 불편할 것 같지만, 어, 바꿀 수도 있겠지만 바꾸지 않고 이것저것 그냥 이제 이어가고 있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재밌어. 재밌는 것 같아. 어.
재미 요소가 됐고 그게 이제 관광 명소가 됐고 재밌다 진짜.
어. 그러니까 좀 굉장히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아직도 되게 좀, 근데 옛날에는 되게 더 힘들었을 거야. 근데 지금 국경이 없어졌잖아.
음,
유로니까 다. 그래서 더 아무 문제가 없이 지금 지내는 것 같아. 이유 연합 안 되어 있으면은 되게 불편할 것 같거든? 근데 지금은 뭐 국경 자체가 일단 의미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크게 의미가 없는 거야.
음,
어. 그리고 또 어떻게든 같이 함께 잘 살아가고자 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 어, 이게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아.
그럼.
음. 피곤하다. 그냥 이상하게 피곤하지. 많이 걸어서 그런가 보지.
어, 맞아.
어. 저희 지금 차 타고 가려고 하는데 할아버지 다시 <laughs> 만났어, 만나가지고 저희 차박지 좋은 데 있다고 알려주신다고 해서 어, 지금 알려주고 계세요.
Just a suggestion, huh? So get there. Uh, if you do route two, then you can see how far it is. Huh?
그래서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여기가 네덜란드고 여기가 지금 벨기에야. 이 선 넘어서.
어.
I've been running most of my life, blowing smoke everywhere around. I've been searching, but I can't seem to find someone that can hold me through the night.
어제 그 마을 구경 끝나고 나서 와인이랑 치즈 사면서 거기 베스트 빵 메뉴 뭐냐고 여쭤봤더니 요거 말씀해 주셔가지고 요거 피자빵.
응. 응. 응.
근데 진짜 비주얼도 너무 좋고 우리가 전자레인지 있었으면 데워 먹었으면 진짜 좋았겠지만 음 피자야 피자.
응. 그러니까 그러네. 어우, 푸짐하네.
응응.
이거 이거 맛있네. 한번 먹어보자. 버섯도 있고.
페퍼로니겠지. 맛있다 야.
음.
맞지?
바게트 피자네. 바게트 피자.
응.
예뻐. 나무도 크고. 더 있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 오늘. 아, 지금 이 뒤에 차에 계신 할아버지신데 자동차 보험 관련된 걸 좀 여쭤봐가지고 한번 알아봐 주신다고 좀 전화해주고 계세요.
<laughs> 어, so 쿨하시네.
유쾌하시네.
가자.
어우, 어우, 춥다.
응. 아, 어, 음,
혹시나 다른 방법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겸사겸사 여쭤봤는데 역시나 공항이나 국경사무소 가야 돼.
음, 아, 그치. 음. 저희는 그 내용을 이미 알고 있었고, 혹시나 또 새로운 어떤 현지에서 보험을 좀 가입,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해서 좀 한번 여쭤봤었는데, 뭐 결과는 방법은 없었어요.
혹시나.
그래서 일단 저희는 브뤼셀 바로 전에 공항이 있어요. 거기 가서 공항, 어, 거기 가서 일단은 보험이 얼마 정도 하는지를 좀 견적을 보고 그거의 결과에 따라서 지금 라트비아 쪽 온라인 가입을 진행할지 말지를 좀 고민을, 결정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Now you're begging again. Breaking up shouldn't be this hard. I just wanted a friend, so you can keep your heart, keep your heart.
근처 공항 왔고요. 여기 되게 뭐라고 해야 되냐?
청주국제공항만큼 작은?
야, 청주는 크지. 이건 뭐 되게 작아 보여. 그냥 터미널 터미널. 그래도 국제라고 해서 왔는데 일단 가서 음, 그래도 복잡하진 않아서 좋아요.
응.
뭐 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한번 들어가 보죠.
그러니까.
이야, 여기 뭐 진짜 조그맣네. 활주로가 이거 하나네, 이거 하나. 어, 어, custom 왼쪽이네. 맞지?
뭐라고 써져 있는데? 사람이 없는 건가? 뭐라고 써져 있는
밥 시간이나 혹시? 맞네, 밥 시간이네 딱.
과연 이 공항에서는 우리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인지.
브뤼셀 airport.
크다, 커. 일단 입구부터 크네.
여기네, discount parking.
음, 여기 discount parking 지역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왔는데 티켓이 안 나와가지고 여쭤보니까 예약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다른 주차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좋아. 오, 여기는 일 미터 구십이다. 오, 일 미터 십 돼.
오, 이렇게 닿을 것 같아.
같아. 그러니까.
오, 무서워. 괜찮은 거지?
아, 아니다. 어우, 씨, 놀랬다.
와씨.
삼십 분에 on으로.
삼십 분에 온으로? 아, 왜 이렇게 다 좁아 보이냐?
왜 이렇게 다 낮아?
미치겠네. 어.
와, 씨.
오, 에디 진짜 안 다, 나 너무 궁금하다. 내려서 보고 싶을 정도야.
아니, 안다. 다, 다음에 소리 나.
진짜? 그치?
빡 소리 나지.
어.
아, 저희 이제 브뤼셀 국제공항 왔는데, 아, 엄청 쫄렸네 지금. 그치?
이 점 일 미터여가지고 차가 닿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타서 봤을 때는.
아, 그리고 여기 주차장 특징이 공항 주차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든 자리에 다 전기 차를 충전할 수 있는 코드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 마크가 그냥 계속 있길래 여기 전기차 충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다.
그냥 그냥 모든 자리에 다 있어요.
좀 신기하다.
그런 거 잘 돼 있네.
응.
되게 전기차 보급률이 높은가 봐, 확실히.
다 있는 거 보면.
응. Airport 가는 거 맞지, 일로?
어.
가라고? 아, 제발 여기서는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 이게 공항이지. 그치?
응.
와, 씨. 네, 지금 저희가 여기 브뤼셀 공항 와서 그 info 계신 분들에게 여쭤봤는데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항상 다 똑같아.
응.
뭐 차 우리 보험 때문에 왔어 오늘. 왜 차 보험을 공항에 와서 해?
어, 왜, 어, 모르, 어.
뭐 너 차 렌탈이야? 어, 렌탈 일로 가면 돼.
맞아, 맞아.
아니, 우리 차 렌탈 아니야. 우리 차 가지고 올라왔는데 그거 똑같은 걸 계속 해야 된다는 거야.
맞아.
어. 그러니까 저번에 갔을 때도 몰랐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은 customs 가서 거기서 일단 얘기하자. 케이티? 가보자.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맞는 것 같은 느낌인데?
Tax refund.
Tax refund 이고
어?
여기는 없는데 왠지 여기 느낌인데 지금, 그치?
어, 헷갈려. 어, 우린 여기 맞지? 알아서 열어주나? 어. 후, 다행이다. 열려라, 참깨. 어. 쫄았다. 여보, 쫄았어, 안 쫄았어?
좋았어.
어, 아.
아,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쉽지 않네요. <laughs> 야, 일단 저희가 보험을 한 달만 들어놨어가지고 이제 이번 주 주말이 되면은 보험이 종료가 돼요. 그래서 연장을 하려고 했고, 음, 사자바람님이 알려주셨던 라트비아 쪽 보험을 좀 contact을 해서 소통을 했는데 저희 차만 이상하게 금액이 굉장히 비싸요.
음, 그래서 다른 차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크게 없는데, 뭐 나이도 그렇고 저의 나이도 그렇고 차주의, 그 다음에 차의 어떤 크기도 그렇고 큰 차이가 없고 다 캠핑카고. 근데 결국 조금 다른 거라고 하면은 저희 차가 연식이 조금 오래된 거? 음. 근데 한국이랑은 다른 건지, 한국은 차가 오래되면은 보험료가 좀 저렴해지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반대인 건지, 뭐 어쨌든지 간에 저희는 보험이 지금 안 돼서, 아, 지금 공항을 분명히 노르웨이 쪽 공항 가서 진행했을 때에는 다른 나라에서 보험을 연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어, 그냥 다른 나라 공항 가서 하면 돼, 세관 가서 하면 돼 라고 이야기를 좀 해줬어 가지고 그냥 당연히 공항 가면 될 줄 알고서는 이 벨기에 들어와서 일단은 근처에 있던 안트베르펜 공항이라는 곳을 갔었어요. 근데 여기는 좀 공항이 작아서 그런지 어쨌든 안 됐거든요. 그래서 좀 더 큰 공항인 브레셀 자벤템 공항에 가서 했어요. 여기는 거의 뭐 브레셀은 벨기에 수도니까 거의 인천공항 같은 곳이거든요. 엄청 큰데 거기 가서 진행하는데도 역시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벨기에 공항 세관에서는 자동차 보험을 다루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 노르웨이 쪽 공항 담당자 분께서 정확한 정보를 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까지 상황으로는 공항 세관에서 자동차 보험이 가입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노르웨이는 됐으니까, 다만 모든 공항에서는 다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 중에서도 벨기에는 아예 안 된다라는 거, 아예 다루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좀 선택지가 없어요. 일단은 그 라트비아 쪽 온라인으로 가입할 수 있는 곳에서 가입을 한 달짜리를 하고 그 뒤에 내용들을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와, 쉽지가 않네요 진짜. 어쨌든 뭐 가입을 해봐야겠죠. 음.